빅데이터 영역은 예상보다 방대했고 개인이 사업에 적용하기에는 무리가 많았습니다. 그런 이유로 저는 데이터 활용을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남현우 대표입니다. 오늘은요, 회계 역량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서점에 가보니까요, 최근에 회계를 모르면은 숫자를 모르면은 사업에서 실패한다, 이렇게 극단적으로 말하는 책들이 많아서 항상 여기에 대해서 말을 해봐야겠다, 사람들한테 여기에 대해서 잘못된 오해를 좀 풀어줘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오늘 이 영상을 촬영하게 됐습니다. 4차 산업혁명이 각광받기 시작하며 많은 사람이 데이터 중요성을 강조하기 시작했습니다. 4차 산업혁명이란 2016년 스위스 다보스 포럼에서 처음 언급된 용어입니다. 세계경제포럼 회장인 크라우스 슈밥은 4차 산업혁명에 대해 다음과 같이 정의했습니다. 4차 산업혁명은 디지털 혁명인 3차 산업혁명에 기반을 두고 있으며 디지털, 바이오, 물리학 등의 기존 영역 경계가 융합하는 기술혁명이다. 쉽게 말씀드리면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모바일과 같은 첨단 정보통신 기술을 사회 전반에 융합해 혁신적인 변화를 일으킨 일을 4차 산업혁명이라고 합니다. 온라인 창업을 꿈꾸고 있다면 4차 산업혁명이 어떤 건지는 알고 있어야 해서 기본적인 용어 정의를 살펴봤습니다. 4차 산업기술이 사회 전반에 퍼지면서 데이터 몸값이 높아지기 시작합니다. 빅데이터가 AI, 사물인터넷 기술에도 영향을 미치고 데이터를 잘 분석하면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데이터를 잘 다루면 성공한다는 명제가 새롭게 생겨난 시기도 4차 산업혁명 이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수많은 기업들도 데이터에 관심을 갖기 시작했는데요. 제가 근무했던 보수적인 회사조차 AI, 빅데이터 활용 방안에 대해 고민했습니다. 매번 신기술 세미나나 아니면은 신기술 컨테스트를 진행하기도 했고요. 대기업은 투자 자금이 많았기에 상대적으로 빠르게 4차 산업 기술을 내부에 적용했습니다. 이로 인해 각종 성공 사례도 탄생을 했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시작됐습니다. 대기업 빅데이터 전문가들의 사례가 신화처럼 바뀌고 그들이 책을 출간하기 시작합니다. 그럼 자연스레 개인 사업자나 중소기업 대표도 데이터에 주목을 하게 됩니다. 빅데이터가 왜 필요한지 고민하는 것보다 남들이 다 하고 있으니까 우리도 해야 한다는 심정으로 기술 개발을 합니다. 제가 서점에 갔을 때도 여러 개의 베스트셀러가 데이터나 회계, 숫자를 주제로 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저 역시 초기에는 같은 오류를 범했습니다. 사업 초기에는 데이터 마케팅을 한다고 엑셀 파일을 유심히 살펴봤습니다.
각종 서적과 온라인 강의를 활용해 그 답을 찾아보기도 했습니다. 온라인 강의를 제가 10시간 넘게 들으면서 정말 빅데이터에 대해서 심오하게 공부를 해보려고 노력을 했고요. 근데 이게 신기한 게 데이터나 숫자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 할수록 학문적으로 깊이 들어가게 되고 실용성과 거리가 멀어집니다. 즉 시험 공부를 위한 공부처럼 실생활에 그리고 사업에서 그 지식을 적용하려고 하면은 거리감이 먼 경우가 많았습니다. 보통 대기업에서 활용하는 내용들을 알려주는 경우도 많았고요. 그래서 공부를 할수록 막막한 감정만 더 커졌습니다. 빅데이터 영역은 예상보다 방대했고 개인이 사업에 적용하기에는 무리가 많았습니다. 그런 이유로 저는 고민 끝에 데이터 활용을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기본 수치만으로도 사업 성공이 가능하다는 사실을 입증하고 싶었습니다. 숫자보다 가치에 주목한 이유입니다. 온라인 창업 후에는 숫자를 관리할 일이 많지 않았습니다. 매출 변화나 주문량 추이 정도만 분석해도 전반적인 사업 현황 파악이 가능했습니다. 제가 좀 더 주목한 부분은 가치였습니다. 어떤 시장에서 어떤 소비자에게 어떤 상품을 판매할지 깊이 고민했습니다. 확인해보니 크몽이라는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크몽 공략이라는 목표를 세운 뒤 상품 기획을 시작했습니다. 시장 분석을 통해 크몽 소비자가 어떤 상품을 선호하는지 확인했습니다. 그 후 제가 남들보다 잘할 수 있는 분야를 사업 아이템으로 선정했습니다. 이미 성공한 판매자가 많은 상황 속에서 제가 성공할 수 있었던 방법은 차별화였습니다. 후기가 1000개가 넘는 사업자가 있음에도 부족한 부분이 있었고 저는 그 약점을 제 서비스만의 강점으로 만드는 방식으로 사업 컨셉을 정했습니다. 또한 저만의 사업 영역을 구축해 기존 판매자와 직접적인 경쟁은 피했습니다. 거북이가 육지에서 달리기 시합을 하면 토끼한테 지지만 물에서 수영 시합을 하면 이기는 것과 같은 원리였습니다. 그러자 사업이 빠르게 성장하기 시작했습니다. 6개월 만에 매출이 1억을 넘기자 제 삶에 그리고 제 사고방식에 큰 확신이 생겼습니다. 숫자에 집중하지 않아도 성공할 수 있음을 직접 증명해냈습니다. 이 글을 읽은 여러분도 저와 같은 고민을 하고 있을 확률이 높습니다. 회계 지식이 부족해서, 빅데이터를 몰라서, 숫자 감각이 부족해서 사업에 실패하진 않습니다. 중요한 건 본질입니다. 여러분만의 방식으로 고객이 겪는 문제를 해결한다면 데이터 도움 없이도 성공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의 도전을 응원하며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